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시원하게 웃었던 것 같아요.
유쾌, 상쾌, 통쾌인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게 봤고
기대만큼이나 굉장히 재밌고 풍성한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
너무 유쾌하게 재밌게 잘 봤습니다.
또 웃음도 있고 또 감동도 있고 또 고래가 죽을 때 너무 슬펐어요. 네, 너무 재밌게 봤고요. 대박나길 빌겠습니다. 해적 파이팅!
네, 올 여름.
네, 올여름은?
올 여름엔?
여름엔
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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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이 필요할 땐 해적!
전 국민을 시원하게 웃겨줄 액션 어드벤처 영화 해적이 명량에 잠시 주춤했다가 개봉 한 달 만에 흥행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누적 관객수 650만 명을 넘어서면서 박스오피스 1위에 올랐는데요. 달콤살벌한 배우 손예진과 명품 액션 배우 김남길, 여기에 감칠맛을 더해주는 유해진까지. 배우 유해진 하면 코믹 연기의 끝판왕이죠. 올여름 다가기 전에 시원하게 웃고 싶은 분들, 이 영화 추천합니다.
에이구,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요. 국새가 그게 얼마나 귀한 건데 바다에 둥둥 떠다니냐고. 응? 떠댕기네? 그래, 떠댕긴다고 쳐. 응? 아, 그것만 찾으면 완전 팔 잡히는 건데 그 한두 놈이 덤벼들겠어요?
조선이 건국되기 보름 전 고래 습격으로 국새가 사라집니다. 국새를 찾기 위해 해적과 산적, 개국 세력이 바다로 속속 모여드는데요. 졸지에 도둑으로 몰린 해적들, 고래는커녕 바다가 처음인 산적들, 건국을 코앞에 두고 국새가 간절한 개국 세력까지. 이들이 펼치는 유쾌 발랄한 대격돌에 올여름이 시원합니다.
명나라 황제가 하사한 국새를 그걸 그 고래가 삼켜버렸다니, 이런.
고래?
고래.
고래 뱃속에.
국새?
고래가 국새를 먹다니 당최 이게 말이 되는 말이래 말이지.
특히 피부와 헤엄치는 동작까지 아주 세세하게 분석해 만들어낸 실감나는 고래가 관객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안겨줍니다.
굉장히 추운 날씨에 찍어서 근육이 수축되어 있는 상태에서 액션 연기를 되게 멋지게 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한 부담감도 굉장히 컸고,
유쾌한 영화다 보니까 그 액션 하나에 있어서 캐릭터를 좀 보여주는 액션들이 많았어요. 사실적인 액션에 많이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와이어 액션들, 높은 데서 뛰어내리고
사람 냄새 나는 분들하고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작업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스태프분들도 너무 정말 잘해줬고요. 바다에 대해서 전혀 경험이 없는 산적들한테 그 바다에 있는 생물이나 바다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 거거든요. 근데 물론 거기에 되게 과장도 들어가고 뭐 그랬었는데, 어쨌든 그거를 비교적 허풍도 들어가지만 좀 자세하게 이렇게 묘사해 주려고.
코믹 영화는 원래 조연들, 이 감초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영화 해적의 경우에도 주연보다는 조연 유해진 씨의 캐릭터가 빛이 난 것 같습니다. 또 코믹 영화는 원래 욕이 난무한데 해적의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욕이 없었어도 재미있었다는 평입니다. 영화 해적에 관한 관객들의 반응을 모아봤습니다.
배우들 연기도 너무 뛰어나게 잘해서 또 실감나고 재밌었어요.
유해진 씨 연기가 진짜 대박이었어요. 진짜 빵빵 터지는데 진짜 계속 정말 계속 웃었어요.
특히 유해진 씨의 코믹 연기가 너무 웃겼던 것 같아서 정말 가족분들이랑 같이 와서 볼 수 있는 영화라서 좋았어요.
하지만 연출과 스토리가 엉망인데 마지막에 애국심만 자극하려는 영화라는 것과 재미라기보다는 오히려 유치했다는 부정적인 반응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픽션 사극으로 고래와 국새라는 이 독특한 소재를 다룬 점에서 관객들의 호기심을 유발하기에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특히 유해진의 코믹 연기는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문화가산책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